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생각에 잠길 때 요즘엔 뭔가
가수 하현우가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노래했던 고 신해철의 일상으로의 초대라는 곡입니다. 연인에 대한 그리움을 본인의 일상 속으로 들어와 달라는 가사를 통해 표현했는데요. 구동규 기자, 오늘 이 곡을 선곡했습니다.
네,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한 지 벌써 5달이 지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됐지만 여전히 우리는 마스크를 쓰고 생활을 합니다. 아직도 바이러스 공포가 계속되고 있다는 건데요. 6월로 접어들면서 우리는 일상으로의 복귀를 바랍니다.
그렇군요. 일상 복귀, 학교에서 먼저 시작됐죠.
네, 지난달부터 학교는 순차적으로 개학을 시작을 했습니다. 집단 감염이라는 학부모들 걱정 속에서 학생들은 80여일 만에 늦은 개학을 했습니다.
친구들 만나는 건 기쁘긴 한데 좀 집단 감염이 우려가 돼요.
지금 고3은 좀 안타깝게 느껴지곤 했죠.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막 코로나 그것 때문에 N수생들 다 몰리고 해가지고 수능이 좀 타격을 입었다고 생각은 해요.
학교에 가도 걱정, 안 가도 걱정, 코로나 시대 우리 학생들 부담도 크겠지만 잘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어르신들도 지난달 일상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지역 복지관이 순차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왔다 갔다 운동도 되고 이제 복지에서 밥을 주니 <laughs> 좋고 집에서 안 하고. 예.
중앙동에는 오늘 11시에 먹고, 간자 우리는 저 창녕동이거든. 창녕동 사람은 그 11시 반에 먹어라.
네, 그런데 다시 이 다중이용시설들이 문을 닫았다고요?
네, 지난달 28일이었죠. 정부는 6월 14일까지 약 2주간 수도권의 모든 부분에서 방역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구체적으로 연수원과 미술관, 박물관, 공원, 국공립 극장 등 수도권 내 모든 공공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복지관도 포함되다 보니까 어르신들 일상으로 복귀는 다소 늦어진 겁니다.
모든 사회가 힘을 합쳐야 한다고 보고 내일부터 6월 14일까지 약 2주간 수도권의 모든 부문에서 방역관리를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것이죠.
네, 일상으로 복귀가 자칫 코로나19의 재확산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갑니다. 일상화된 마스크 쓰기나 손 씻기는 잘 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규모 모임이나 활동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도 내 공동체 안에서 누가 힘든지, 경제적으로 또 얼마나 힘든지, 고용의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사실은 같이 배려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증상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가격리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도 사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배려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코로나19 속 일상으로의 복귀가 우리 구 기자가 선곡한 노랫말처럼 빨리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구 기자 고생했습니다.
네.